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8월 4일 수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주가가 오르는 날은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유야 어떻든 간에 상당히 기분 좋은 날이죠. 간밤에 뉴욕 시장도 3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근데 그 내용도 시작할 때 그 시초가보다 끝날 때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아주 전형적인 그 상승의 모습을 보여줬어요. 당연히 이제 우리 시장도 코스닥, 코스피 양시장 다 상승 출발을 하고 또 계속적으로 시장이 진행되면서 그 지속적인 상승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보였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기관이 그 장 시작하고 한 1시간 남짓까지는 소폭의 순매도 쪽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외국인들이 선물을 집중 매수에 나서면서 결국 이제 기관도 현물에서 매수 쪽으로 끌려 들어오는 그런 이제 현상이 오늘도 거듭됐어요. 그래서 순매수로 전향하면서 오늘 이제 코스피 시장에서 기관들은 8,700억이 넘게 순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외국인들은 9,142억을 순매수. 근데 이제 여기서 재미난 건 뭐냐면 개인들이 1조 7,700억이 넘게 순매도를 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지속적으로 지수가 상승함에 따라서 개인들은 계속해서 매도를 해나갔다. 이거는 이제 제가 뒤에 시장 설명할 때 좀 우리가 이거는 좀 신경 써서 봐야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이제 외국인들은 코스닥에서도 샀고 선물을 1조 4천이, 지금 집계로는 1조 4천이 넘게 이렇게 순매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기관이 한 9,800억 정도 순매도를 했거든요. 선물에서. 그게 이제 기관의 현물 매수를 좀 더 부채질했다 이렇게 보이고, 코스닥은 출발 무렵에 외국인과 기관은 좀 팔고 뭐 그 개인만 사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외국인들이 순매수로 전환하면서 코스닥 지수도 상승시켰어요. 여기서도 우리가 또 하나 좀 기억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왜 외국인들이 오늘 갑자기 삼성전자를 사다가 코스닥을 샀을까? 이것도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시장의 특징을 좀 정리해 보면 뭐 누가 뭐래도 삼성전자죠. 오늘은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5,284억이나 순매수를 했어요. 어제 이제 6,200억 넘게 순매수를 했으니까 이틀 사이에 삼성전자만 1조 1,500억이 넘게 순매수를 한 겁니다.
그래서 뭐 주가가 안 오를 때는 좋은 얘기가 나오고 뭐 실적이 좋아도 안 오르다가 이게 또 주가가 오를 때는 뭐 재료도 많고 시장에 반영도 잘 되고 그래요. 그래서 뭐 오늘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들이 적극적이라기보다 좀 집중적으로 삼성전자를 이제 사는데, 삼성전자의 뭐 여러 가지 얘기 중에서 그 구글의 그 휴대폰 픽셀 6의 구글 AP칩이 이제 올라가는데 그게 이제 개발 당시부터 삼성전자랑 같이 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파운드리 고객을 삼성이 이제 구글을 새로운 고객으로 맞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과기정통부에서 오늘 이제 발표한 거 보면 삼성전자가 그 메타버스 그 얼라이언스에 합류됐다, 이런 이제 얘기가 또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제 시장 좋으면 뭐 좋은 얘기 다 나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이외에도 뭐 신한은행, 국민은행, SM엔터테인먼트, 제일기획 뭐 이런 회사들이 이제 그 메타버스 얼라이언스에 들어갔다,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일자리를 최우선 과제로 적극 지원하라, 이런 지시를 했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근데 특히 이제 그 중에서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빅데이터, 신기술 뭐 이런 쪽, 그래서 거기에 관련되는 주식들이 오늘 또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또 여러분들 관심 많은 구리 관련주, 이거는 뭐 어제 오늘 뉴스는 아니지만 이미 조금 지났죠. 근데 세계 최대 구리광산이죠. 칠레 거기 그 구리광산 노동자들이 파업을 결의를 했어요. 그 결의하기 전부터 이제 계속 뉴스는 나왔지만, 그래서 특히 이제 모건 스탠리 같은 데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게 이제 파업에 들어갔기 때문에 구리 가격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 최고치를 훨씬 더 높게 넘어갈 거다, 이렇게. 그러지 않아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문제로 구리 가격은 지속적으로 오른다 이랬는데, 여기에 이제 오늘 완전히 기름을 퍼붓어요. 그래서 풍산도 2.5% 오늘 뭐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5월 달에 구리 가격은 톤당 그 $10,000를 넘어섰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올라가면 이제 얼마까지 갈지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신경 많이 쓰는 SK이노베이션 어제 이제 공시 나왔죠. SK이노베이션이 분사 얘기로 해서 오늘 이제 한 3.75% 정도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우리가 다 알고 있었잖아요. SK이노베이션은. 근데 SK이노베이션도 어쩔 수 없어요. 이거 한번 겪고 가야지 되는 거죠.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은 지주사가 되고, 그 다음에 사업부 두 개를 물적 분할을 통해서 분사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하나가 배터리, 그러니까 SK 배터리 주식회사 뭐 가칭. 그 다음에 이제 EMP, SK E&P 주식회사, EMP는 이제 석유 개발을 뜻하는 거죠. 이렇게 분사를 하겠다, 살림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9월 16일 날 주총에서 결의, 이건 주총 결의사항, 주총에서 결의하고 결의가 되면 10월 1일부로 이거는 이제 시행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이 새롭게 생기는 가칭 SK배터리 주식회사하고 SK E&P 주식회사의 주식을 100% 일단은 소유하는 거죠. 근데 우리 뭐 다 알지만 궁극적으로 SK도 뭐 배터리 사업 본격적으로 하고 뭐 하려면 이 배터리도 그렇고 E&P 석유개발도 그렇고 이거 다 IPO 해야죠. 그렇게 되면 이제 지주사 지분은 줄어들 거고, 뭐 이제 이거 우리 여러 번 겪었잖아요. 이것도 이제 물적 분할 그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어쨌든 노이즈가 생겼어요. 노이즈가 좀 생겼는데, 뭐 이거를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인데, 글쎄요, 이거는 뭐 어떻게 할까요? 제가 이제 예전에 LG화학에서도 얘기하고 다 얘기했지만 일단 노이즈는 좀 피해 있는 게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전 세계에서 그 사업을 하는 데가 거기뿐이 없지 않는 이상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이제 그 IPO 마감, 청약 마감한 크래프톤 그거 청약 흥행에 일단 실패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5조 정도 동원됐는데 엄청나게 조금이죠. 그리고 이제 평균 7.8대 1, 이것도 생각보다 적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어제 여러분 뉴스에 아시지만 중국 당국이 그 게임은 정신적 아편이다 뭐 이렇게까지 이제 얘기하고 이래서 어제 마침 그게 맞물리면서 이렇게 청약 실적이 좋지 않았는데, 이번 금요일 날 이제 카카오뱅크 상장되잖아요. 그것도 별로 이렇게 valuation이 너무 높아서 추가적인 상승의 점수 주는 것보다는 아닌 쪽에 점수 주는 게 더 많아서 이런 게 이제 거듭되면 문제는 뭐냐면 IPO 시장의 화려함은 이미 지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시장 얘기하기 전에 조금 이제 그 우리 백만개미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주가가 올라도 그렇고 떨어져도 그렇고 작년같이 주가가 그 팬데믹 때문에 급격하게 떨어졌다가 회복되는 때에는 웬만하면 다 올라요. 그러니까 뭐 특별한 재주 없고 특별한 연구 안 하고 공부 안 하고 뭐 막 이래서 아무거나 사도 대충 돈을 법니다. 근데 이제 올해 들면서 이게 아주 현격하게 바뀌는 거를 여러분도 이제 느끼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제가 플러스 마이너스 1% 이상으로 등락을 할 것이다. 그런데 오늘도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1.34% 코스피가 올랐으니까 뭐 코스닥도 1.14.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계속 거듭돼요. 그러니까 작년하고는 상당히 다른 양상입니다. 또 이러다가 느닷없이 또 빠질 수도 있고 뭐 이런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일반적인 주식시장에서 주식 매매하는 그런 패턴을 여러분들이 익히셔야 된다. 그러니까 너무 이 주식시장에 근접해서 이렇게 신경 쓰시면 돈도 잘 못 벌고 여러분도 그렇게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그 슬꼰생이라고 제가 따로 뭐 잘하진 못하지만 그 연주하는 거 올리는 것도 여러분한테 와서 좀 보십시오. 그러니까 조금 좀 너무 이렇게 시장에 몰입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럼 사실 돈도 못 벌고 되게 황폐해지죠. 제 경험입니다. 그러니까 그러실 필요 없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수요일날 토요일날 뭐 이렇게 곡을 올려드리고 그랬는데 오늘도 하나 올렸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당분간 한 2개월, 이거는 토요일 날만 새로운 걸 올리기로. 왜냐하면 여러분 아시지만 이게 뭐 전국대회 아마추어 이거 컨테스트에 제가 예선 통과해서 <laughs> 연습을 좀 해야 되는데 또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린 곡도 그래도 최소한도 뭐 몇 시간 이렇게 좀 연습을 하고 해야 되는데 요새 이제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런 시간 없이 막 올리니까 저도 올린 영상 마음에 안 들고 연습을 좀 더 해서 올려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내일 또 제가 그 김작가 TV 여러분 아시죠? 그쪽에서 나와달라 그래서 나가게 될 건데 저는 이제 당분간은 좀 많이 안 나돌아다니려고 8.15 머니톡만 이제 뭐 2주에 한 번씩 나가려고 그랬는데 이거 뭐 가만히 놔두지를 않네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그 처음에 제가 뭐 작년에 백만개미 시작할 때 그런 초심으로 저는 이제 뭐 가능하면 뭐 제가 이 나이에 <laughs> 어떻게 보면 노구를 이끌고, 저보다 연세 많으신 분들 죄송하지만 뭐 저도 이제 거의 70이 다 됐으니까 노구를 이끌고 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뭐 주식시장 얘기해야 돼. 제가 현역도 아니고 그런다고 뭐 돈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럴 필요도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백만개미만 하려고 하는데 이거 가만히 놔두질 않네요. 그리고 이제 10만 구독자가 가까이 되면 뭐 구글에서 뭐 실버 버튼인가 뭘 준다며요. 그래서 이제 아마 그 10만 구독자가 되는 유튜버하고 아닌 거하고 차이가 많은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10만이 가까워지니까 막 여러 군데서 광고 섭외가 저한테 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백만개미 채널에 뭐 이렇게 광고 달라는, 여기다 달라는 거죠. 앞에. 그러니까 구글과 관계없이. 뭐 그것도 뭐 잘하면 꽤 돈이 된다 그래요. 그런데 뭐 아시지만 제가 뭐 먹고 살 거 없는 사람도 아니고 제가 했던 이 직업, 증권대행위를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제 책에 썼지만 여러분들한테 이 시장의 숨결을 알려드리려고 시작한 거기 때문에 다 거절했어요. 그래서 저는 뭐 구글에서 다는 거, 그것도 짜증난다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구글에서 다는 광고 말고는 제 책 광고, 제가 쓴 책 말고는 광고 안 합니다. 앞으로. 돈을 아마 많이 줘도 광고 안 하니까 그 광고 괜히 저희 쪽에 연락하지 마십시오. 안 합니다. 예, 백만개미는 그렇게 안 합니다. 그리고 뭐 10만이면 행복한 거죠. 여러분들이 저 많이 사랑해 주셨으니까. 그리고 더 막 늘어나는 구독자가 더 늘어날 필요도 없고 뭐 저는 이제 그런 욕심 없습니다. 10만이면 여러분이 너무 버거운 사랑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것만 가지고도 전 충분히 백만개미를 계속할 이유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장 얘기하겠습니다. 시장이 어제랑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이 집중 매수를 했어요. 근데 오늘 이제 재미난 게 하나가 흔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제 삼성전자를 외국인들이 6,260억을 순매수하고 오늘 5,284억을 순매수했어요. 그런데 SK하이닉스는 어제 636억을 순매수했는데 오늘은 한 83억을 순매도를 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 주식시장에서 지금 삼성전자만 집중적으로 이제 매수를 외국인들이 하는 거죠. 그래서 시장이 어떻게 보면 지금 날씨보다 더 뜨겁게 지금 달궈져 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주식시장에서 중요한 것들이 뭐냐면 이 학습 효과라는 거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몇 차례 이걸 경험했잖아요. 근데 최근에 시장에서는 이 주가 지수가 오르면 개인은 팔아요. 철저하게 개인 투자가들이 그거를 잘 지켜요. 그리고 주가가 떨어지면, 그러니까 3200에 가까워지면, 그러면 또 매수를 해요. 그래서 주가 지수랑 개인 투자가들의 매수 패턴이 이렇게 역방향으로 계속 이렇게 나고 있는데, 오늘도 이제 그거가 틀리지 않았어요. 오늘 이제 개인이 1조 7천억이 넘게 매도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어저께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삼성전자 이렇게 해서 딱 잡아채면 이게 다른 섹션으로 이렇게 번져 갈 것이다. 그리고 이제 개인 투자가들 입장에서는 작년하고 많이 다른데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면 일정 부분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이익 실현을 하는 것도 마음이 되게 편하다 하는 거를 이제 학습 효과를 통해서 이미 체득을 하신 거예요. 잘 알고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잖아요. 외국인들이 왜 갑자기 자다가 깬 사람처럼 <laughs> 삼성전자를 왜 갑자기 팔을 들면서 이렇게 사기 시작했을까? 이 이유가 뭘까? 근데 사실 이거를 파악하기는 되게 힘들어요.
여러 가지 뭐 이런 이런 저런 저런 설이 있지만 뭐 다 그것도 합당치가 않은 것 같고 뭐 그래요. 그리고 또 환율 입장에서 보면 이제 오늘 환율이 얼마인가요? 오늘 환율이 1143원 60전. 어제보다 4원 70전 강해졌어요, 원화가. 그런데 이게 무슨 1100원 밑에서 시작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1150 선상에서 이게 매수가, 삼성전자 매수가 시작된 거니까 뭐 이유가 환율이다 이렇게 보기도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왜 그럼 집중적으로 이 삼성전자 사는 이유가 삼성전자가 2분기에 반도체 회사 중에서 세계 최고의 매출을 올렸다. 그것만이 이유가 될까? 뭐 그것도 그렇게, 그건 뭐 갑자기, 그것도 뭐 약간 앞선 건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3분기에. 근데 그걸 가지고 뭐 이럴까? 아니면 또 오너의 그 컴백. 오히려 저는 이쪽이 좀 뭐 말이 된다고도 봐요. 왜냐면 이제 이게 M&A 활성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투자 결정 이런 거를 신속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오너의 컴백을 그 8.15 줌 컴백에 대해서 이게 이제 9일날 심사를 아마 법무부에서 한다 그러죠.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기대했다. 근데 그 어떤 것도 그래서 이렇게 마치 이렇게 거침없이 이렇게 막 무조건 사야 되나? 이런 거를 충분하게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원래 시장은 그런 거지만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느끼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뭐지? 그러니까 일제히 쫙 오르잖아요. 삼성전자가 오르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제 보시면 알지만 외국인들이 다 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 이제 외국인들이 드디어 한국 시장을 사는구나 이렇게 보기에는 아직 빠르다는 거죠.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산 것 중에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알지만 뭐 HMM이나 뭐 POSCO도 그렇고 이 외국이 뭐 호텔신라도 일부 그렇고 외국인들이 그동안 공매도 많이 쳐놓은 거, 그러니까 이렇게 삼성전자 같은 그 간판 스타가 딱 움직이면서 지수가 위로 가면 대형주들이 움직여요. 그럼 대형주들이 움직이면 어떻게 해요? 공매도 쳐놓은 거는 어떻게 빨리 회수해야 되잖아요. 사서 넣어야 되잖아요. 오늘은 이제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났어요. 시장에서. 그렇게 보는 게 옳아요. 그래서 늘 그렇지만 삼성전자가 튀면 그 다음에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대형주 일부 섹션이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걸 이제 우리들은 어떻게 혼돈하냐 하면, 야, 외국인들이 이쪽도 사는구나. 그게 아니라 외국인들은 지금 공매도 쳐놓은 거 리커버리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어쨌든 간 여기에 매수로 잡히니까 마치 외국인들이 막 전 종목에 걸쳐서 적극적으로 사는 거다 이렇게 이제 판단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아닌 반 이상이 제가 보기에는 공매도 상황이라고 보는 게 아마 옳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쨌거나 어떤 이유든 간에 우리는 주가만 오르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중요한 거는 뭐 그런 내용보다도 그럼 이걸 이어서 우리가 계속 그러니까 여기에 여러분 또 한 가지. 근데 갑자기 오전에 코스닥에서 매도 쪽에 섰던 외국인들이 매수를 딱 전환했어요. 그 왜 그렇죠? 이렇게 대형주가 대거 움직이면 어떻게 해요? 상대적으로 중형주가 덜컥 주저앉아요. 그러니까 코스닥에서 중형주가 괜찮은 게 이제 싸지니까 외국인들이 코스닥으로 전환하면서 순간적으로 매수 우위로 확 바꿔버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대형주가 이제 삼성전자가 뛰면 대형주가 뛰고 그러면 중소형주들이 이제 충격을 좀 먹어요. 근데 이거 삼성전자 몇 번 흔들면 이제 중소형주가 좀 가라앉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거 배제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일단 오늘은 그렇게 되면, 예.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를 살펴봤을 때, 예, 봤을 때 이게 기조적으로 작년 11월처럼 내리 뻗는 1월까지 그런 장이냐 하나. 예. 두 번째는 뭐냐면 그냥 조금 더 가다가 중순쯤 임박해서 이게 하락을 하면서 다시 가라앉는 그런 거냐. 근데 이제 지금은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지난해 11월처럼 11월에서 1월까지 내리뻗는 그런 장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여러 가지가 좀 아직 좀 단단하게 잘 쿠킹이 안 됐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여기에 대응하는 개인 투자가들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 주식이 70%, 현금이 30% 있다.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는 완전 꽃놀이패죠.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뭐 나는 그냥 삼성전자만 100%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너무 욕심이고요. 그렇게 하면 주식 투자 이제 못 하시는 거죠. 근데 내가 주식이 70 있고 현금이 한 30 있다. 그러면 뭐 해피한 거죠. 그 약간 못 채워진 것 같은 거, 그게 사실은 주식 투자에서 묘미예요. 거기까지를 이렇게 절제를 하실 수 있어야지 만약에 시장이 반대로 갔을 때 데미지도 덜 없고 또 어떤 시장의 변동성이 생길 때 내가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지 좋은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제가 걱정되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이제 들었다 놓으면 어떤 만약에 이게 내일 조정받고 이러면 뭐 괜찮은데, 오늘 이제 개인이 1조 7천이 넘게 팔았지만 이게 이번 주 내내 이거를 상승으로 끌고 간다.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뒤다 당겨가지고. 그러면 이제 내주부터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개인들이 달라붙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개인이 팔고 되달라붙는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그건 조금 안 좋은 상황이에요. 그렇게 되면 외국인들이 팔겠죠. 그래서 좀 그렇게만 안 됐으면 좋겠다. 이게 이제 제가 가장 우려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어쨌든간 지난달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변동폭이 크잖아요. 오늘도 1.3%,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1% 이상을 막 이렇게 하다가 정체됐다가 또 막 흔들다가 또 정체됐다가, 근데 어쨌든간 이런 현상들이 일어난다는 거는 저점을 좀 올리는 효과는 있으니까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그냥 맨날 안 올라서 떨어지는 거 걱정하는 것보단 뭐 나중에 좀 올랐다 주저앉더라도 일단은 올라가는 시장에서 걱정하는 게 훨씬 여러분 더 좋지 않으세요? 네, 저는 그러니까 그렇게 편하게 생각하시는 게 여러분이 투자하시는데 훨씬 유리하다. 근데 그러면 지금 오르면 막 팔아야 돼. 그것도 아니에요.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8월 달은 느리게 걷는 거는 맞다. 주가가 이렇게 올라도 8월 달은 느리게 걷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또 내일 시장 끝난 다음에 정리해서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